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수소이온 농도 지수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용어인데 여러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수소이온 농도 지수. 무슨 말이냐 하면 말 그대로 수소이온의 농도가 얼마인지 나타내는 지수다 라고 보면 되거든요. 자, 다시 볼게요. 수소이온의 농도를 나타내는 지수다. 어디 안에 들어있는? 수용액 안에 들어있는 수용액 속 H 플러스 수소이온의 농도를 나타내는 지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기호로 표현하면 pH 이거든요. pH. 자, pH는 많이 들어봤죠. 그거에 대해서 왜 어떤 수용액의 pH가 6인지 8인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그 정의를 학습해 보겠다는 거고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적어줄게요. 이번 시간에는 수소이온 농도 지수에 대해서 배울 것이고 그것을 기호로는 pH 이렇게 나타내고요. 기호니까 약속이야, 그치? 그래서 P는 항상 소문자로 나타내고요. H는 대문자로 나타내는데 여기서 H는 수소할 때 H예요. 수소를 의미한다 라는 거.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지난 시간부터 물의 자동이온화도 배우고 있고 이 맥락에서 갑자기 왜 수소이온 농도 지수를 배우게 되었느냐? 수소이온의 의미가 뭐냐 하면 이 수소이온은 물과 같이 있을 때 바로 붙어버리거든요. 그래서 물에 수소이온이 더해진 하이드로늄 이온으로 존재해요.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액성을 배울 때 산성, 중성, 염기성 배울 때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많으면 액성이 산성이고 적으면 염기성이다 이렇게 배웠었죠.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 배우는 수소이온 농도 지수를 통해서 결국 액성을 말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의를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 자, 수소이온 농도 지수 pH의 정의는 수용액 속에 이것의 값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먼저 무엇의 농도냐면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 여기 대괄호는 몰농도를 의미한다고 했었죠. 물 속에 하이드로늄 이온이 얼마나 녹아있어? 이만큼의 몰농도를 가지고서 표현을 하는데, 자, 이게 곧 수소이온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을 그냥 바로 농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의 역수.
를 사용할 거예요. 자, 왜 역수인지는 뒤에 가면 알 수 있는데 역수를 사용할 거고 역수의 상용 로그를 취한다. 상용 로그 값으로 pH라는 기호로 사용해서 표현한다 입니다. 자, 요 말을 그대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요. 볼게요. pH는 상용 로그, 밑이 10인데 10은 생략돼 있고요. 상용 로그고 지수가 뭐냐 하면 자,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의 역수다. 이렇게 pH를 정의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수학 시간에 지수, 로그 이런 걸 배웠을 텐데 로그는 언제 쓰는 개념입니까? 로그는 너무나 큰 숫자를 다룰 때, 너무나 작은 숫자를 다룰 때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 화학에서는 특히나 작은 숫자를 많이 사용하죠. 미시세계를 많이 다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로그를 사용하는 거고, 이렇게 역수를 취할 때는 언제냐면 아주 작은 수를 사용할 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떤 숫자가 엄청 커. 뭐 10에 뭐 20제곱이다. 이걸 상용 로그로 표현하면 얼마예요? 20이란 말이야. 만약에 10의 마이너스 20제곱만큼 작은 숫자가 있어. 이걸 상용 로그로 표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0이야. 그런데 우리가 매번 마이너스로 쓰기로 불편하니까 역수 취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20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큰 수, 너무 작은 수 사용할 때 로그를 사용하고 너무나 작은 수를 이용할 때는 역수의 로그를 사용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pH 3, pH 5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역수를 상용로그 취한다는 건 결국 역수는 하이드로늄 이온에서의 역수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 그치? 그래서 이 마이너스 1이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죠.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면 pH는 앞으로 튀어나왔어요. 마이너스 로그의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다 라는 거. 자, 이게 정의입니다. 이걸 먼저 정리를 할게요. 이게 pH이고요. 수소이온 농도 지수이고 이걸로써 수용액 속에 담겨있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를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수용액이 있는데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6제곱이다. 자, 10의 마이너스 6제곱 몰 농도다 라고 했을 때 이 수용액의 pH는 어떻게 구할까? pH는 요거 그대로 대입시켜주면 되죠. 마이너스 로그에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제곱이 되는 거고요. 사실 1은 없는 거랑 똑같아, 그치? 그렇지만 처음 하는 거니까 분리해서 생각해주면 마이너스 로그 1 더하기 마이너스 로그 10의 마이너스 6제곱이 되는 거죠. 자, 지수 이렇게 곱으로 되어 있는 거는 지수가 분리될 때 이렇게 플러스로 바뀐다, 그치? 자, 이때 밑이 10인 상용 로그에서 지수가 1이면 값이 얼마죠? 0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10의 마이너스 6제곱이야. 마이너스 6이 앞으로 빠져나와서 마이너스랑 붙게 되니까 몇이 된다? 플러스 6이 된다. 그래서 이 수용액의 pH는 얼마다? 6이다 라는 거예요. 이 수용액 속에 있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6제곱이에요 라고 매번 말하면서 액성을 표현하기가 번거롭기 때문에 쉽고 간단한 숫자로서 액성을 표현하려고 우리는 pH라는 개념을 사용한다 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pH를 이제 에 대한 그 숫자를 좀 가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수용액 속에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크면 클수록 pH는 어떻게 될까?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수용액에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3제곱 몰 농도가 있어. 자, 그러면 pH 얼마야? 바로 나와야 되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pH란 마이너스 로그에 10의 마이너스 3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pH 얼마다? 여기 있는 마이너스 3이 앞으로 나와야 된다, 그치? 그러면 나머지 로그 10의 10이니까 그건 1이 되는 거니까요. 따라서 3이다, 3. 됐죠? 10의 마이너스 3제곱만큼 있으면 3이야. 그런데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제곱 몰농도 있어요. 뭐가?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더 농도가 줄어든 거지. 이때 pH 얼마다? 바로 나와야죠. 8이다. 어때요? pH 값이 크다는 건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는 더 작다는 뜻이야, 그치? 반대로 pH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는 더 커진다. 이것은 우리가 pH를 정의할 때 워낙 작은 수를 다루기 때문에 역수 처리했기 때문이에요. 자, 따라서 정리하면 수용액 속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클수록 pH가 작아진다.
그러면 여러분 물어볼게. pH 1인 수용액이 있고 pH 10인 수용액이 있어요. 누가 더 산성도가 높다? 그렇죠. 1인 게 훨씬 강산 수용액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pH가 1만큼 작아지면 그게 의미하는 것이 수용액 속에 들어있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몇 배 달라지는 걸까? 자, 볼게요. 예를 들어서 pH가 4인 경우와 3인 경우 비교해 보겠습니다. pH가 4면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는 10의 마이너스 4제곱 몰농도라는 뜻이야, 그치? pH가 3이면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3제곱이라는 뜻이죠. 숫자 4가 나올 수 있었던 건 마이너스 4제곱이었기 때문에, 3이 나올 수 있었던 건 마이너스 3제곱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게 지금 몇 배야? 몇 배 더 큰 거예요? 그치? 여기 곱하기 10을 해줘야 되니까 10배 더 곱하기 된 거야, 그치? 따라서 pH 1 차이는요, 농도 10배 차이를 가리킨다. 위에 있는 수용액보다 밑에 있는 수용액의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10배 더 진하다. 그게 pH상으로는 1만큼 차이가 난다 라는 뜻입니다. 정리하고 다음 세 번째 볼게요. 수용액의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는, 여기서 이게 아니고 OH 마이너스죠. 자, 여러분 수용액에는 물이 자동이온화를 하기 때문에 하이드로늄 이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산화 이온도 항상 있잖아요. 그렇죠? 이것의 농도도 표현할 수 있어요. 뭐로? POH로. POH. 자, 그래서 POH는 어떻게 구하냐? 역시 마이너스 로그의 수산화 이온의 농도 이렇게 구한다는 거죠. 자, 요거 우리가 pH만 있는 것이 아니라 pOH도 있다. pOH는 역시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구한다. 이고요. 참고로 pKa도 있어요. pKw도 있고, pKW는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그럼 pKW는 얼마일까? 그렇죠. 마이너스 로그의 25도씨 기준으로 10의 마이너스 14제곱이니까 pKW는 14가 되는 거죠. 좋습니다. 세 가지 알아두도록 하고, 방금 pKa하고 이어지는 개념 pH와 pOH의 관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요. 어떤 수용액이 하나가 있어. 그 수용액에는 pH가 있을 거잖아요. 산도. 그 pH와 동시에 pOH도 있어요. pOH를 합한 값은 25도씨 기준으로 14예요. 자, 왜 그렇게 되냐? 한번 보겠습니다. 25도씨에서 물의 자동이온화 상수 KW는 우리 굉장히 많이 반복했어요. 뭐 곱하기 뭐다? 맞아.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 곱하기 수산화 이온의 농도이고요. 25도씨에서는 그 값이 10의 마이너스 14제곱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25도씨라면 중성의 순수한 물이든 아니면 산성이든 염기성이든 항상 이 값이 일정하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PKW는 지금 아까 앞 페이지에서 했듯이 마이너스 로그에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제곱이 되는 거고요. 얘는 14야, 그쵸? 그런데 여기서 PKW라는 것 자체가 여기에 있는 이 PKW 이만큼요. 이게 결국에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 곱하기 수산화 이온의 농도였단 말이야. 지금 여기는 곱하기야, 그치? 근데 분리해주고 싶어요. 어떻게 해줍니까? 마이너스 로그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 이만큼에 더하기 마이너스 로그 수산화 이온 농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요. 이 두 개 각각 중성이든 산성이든 이 두 개를 다 합친 거, 이거는 14다. 여기서 우리 14 구했으니까 14다. 여기 좀 섞였는데 요게 pH고요. 요게 pOH다. 그래서 결론, PKW는 pH 더하기 pOH고 25도씨에서 14다. 그래서 우리가 수용액에서 어떤 수용액의 pH가 25도씨에서 만약에 3이라면 그 수용액의 pOH는 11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로그 OH 할 필요가 없다. 자, 그러면 이제 산성, 중성, 염기성에 대해서 pH, pOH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성부터 볼게요. 중성에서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7제곱 몰 농도예요. 그러면 pH는 얼마다? 7이죠. pH 바로 요거에서 요거 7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pH는 7이다. 자, 이때 pOH는 얼마일까? 14 빼기 7 하면 되죠? 7이다. 그래서 중성일 경우에는 당연히 25도씨 기준이고요. pH, pOH 모두 7일 상태, 이때가 중성 용액입니다. 순수한 물일 수도 있고요. 또는 액성에 영향을 주지 않는 다른 물질이 녹아있는 중성의 용액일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산성 볼게요. 산성 용액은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뭐보다 크다? 그쵸. 기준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제곱 몰 농도보다 크다. 따라서 pH는 7보다 없다. 어떻다? 작다. pH 값이 작을수록 그 이온의 농도가 크다라고 했었죠. 따라서 작다. 그래서 7을 기준으로 pH 값은 작고요. 반대로 pOH 값은 커지게 된다 라는 거. 염기성 용액에서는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제곱 몰 농도보다 작죠. 그래서 염기성이죠. 이걸 pH로 표현하면 pH는 7보다 크다. 반대로 pOH가 7보다 작아지는 거죠. pH가 커지는 만큼. 따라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염기성 용액이다 되겠습니다. 그러면 빈칸을 한번 채워볼게요. 자, 먼저 25도씨 에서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농도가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제곱인 용액의 pH는 얼마다? 그렇죠. 5다. 바로 여기 내려와줘야 되는 거죠. 5. 자, 그 다음 두 번째. 25도씨 0.01 NaOH 수용액이 있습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연습 문제 풀 때 했는데 0.01 몰농도가 생략됐네요. 몰농도 NaOH 수용액이라는 것은 NaOH가 100% 이온화되어서 Na 플러스와 OH 마이너스가 100% 이온화되어서 존재한다고 했죠. 그 말은 용액이 0.01 몰농도라는 것은 용액 속에 있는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0.01 몰농도, 10의 마이너스 2제곱 몰농도라는 거죠. 자, 그러면 OH 농도 먼저 구했으니까 pOH는 얼마입니까?
2야, 그치? pOH 2죠? 따라서 pH는 얼마입니까? pH는 14 빼기 pOH 하면 되죠. 따라서 12다. 여기는 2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용액의 액성은 뭐다? 강한 염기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자, 세 번째 거 보겠습니다. 자, 30도예요. 30도. 온도가 달라지면 좀 더 생각해 봐야 되죠. 30도에서 KW의 값이 1.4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제곱이에요. 25도일 때보다는 KW 값이 더 커진 상태야. 이온화가 더 많이 된다는 뜻이에요. 이 해당 온도에서 순수한 물, 중성이라는 뜻이죠. 순수한 물의 pH는 7보다 어떨까? 자, 우리는 순수한 물의 pH는 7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건 항상 어떤 온도에서만? 25도일 때고요. 지금은 30도란 말이야. 온도가 달라졌어. 그때의 순수한 중성일 때의 물의 pH를 구해야 된다는 거죠. 얘들아, pH 어떻게 구해? pH는 마이너스 로그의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인데요. 여기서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를 직접 안 줬죠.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KW가 결국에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의 제곱이야, 그치? 순수한 물에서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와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같아. 그거를 곱한 게 KW니까 결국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의 제곱이 KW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하고 제곱을 벗겨야 되니까 루트 1.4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나? 뭔가 이상하다? 네, 이렇게 계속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요거를 분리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의 루트 1.47 더하기 마이너스 로그의 10의 마이너스 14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여기도 루트를 이렇게 붙여야 되겠네요. 루트는 결국 제곱하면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로그의 1.47, 그 다음 더하기 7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값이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양의 수죠. 그러니까 7에다가 빼기 어떤 양의 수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순수한 물의 pH는 7보다 작다라고 해줘야겠습니다. 그러니까 7보다 작은 어떤 pH가 중성인 거고 순수한 물인 상태다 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는 이렇게 pH를 어떻게 측정하냐? 수용액의 pH를 측정하는 방법은 가장 우리 실험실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이 지시약 사용하는 거죠. 액성에 따라서 색이 달라서 액성을 지시해주는 시약이 지시약입니다. BTB 용액, 페노프탈레인, 티몰블루 이런 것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BTB 용액은 우리 항상 노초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산성일 때는 노란색, 중성일 때는 초록색, 염기성일 때는 파란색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지시약을 종이에 적셔서 이렇게 테이프처럼, 종이 테이프처럼 만들어져서 우리가 실험실에서 이 종이를 찢어서 쓰는 거예요. 이게 pH 시험지. 그러면 여기 이제 색깔이 쭉 이렇게 나타내져 있어서 그 색깔에 갖다 대는 알맞은 pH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pH 미터. 이건 디지털화 되어 있는 거고요. pH 미터는 수용액 속에 들어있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에 따른 전기전도도 차이를 이용해서 정확한 pH를 측정하는 기기다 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pH. pH가 뭐라고 했죠? 수소이온 농도 지수. 수소이온 농도 지수가 값이 크면 클수록 산성도가 떨어지는 거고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산성도가 높아진다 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여기 pH 보면 0부터 1, 2, 3, 4, 14 이렇게까지 있고요. 물론 온도에 따라서 이 14 넘어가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1, 2, 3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사이사이 소수점도 당연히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pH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은 수용액에 pOH도 있다고 했고요. 이거는 두 개를 더했을 때 14다 라는 거 생각하면 바로 pOH 얼마인지 나오죠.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랬을 때 중성을 기준으로 pH가 작고 pOH가 크면 산성이라는 거고요. pH는 점점 커지는데 pOH가 작아진다. 그럼 염기성 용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는 증류수가 중성인 용액이고요. 그다음 우유랑 토마토 산성물질, 그다음 베이킹소다, 살균제 이런 게 염기성 물질, pH 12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